갑작스럽게 좀 장소가 옮겨져 너무 죄송한데, 그래도 주님의 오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삶을 또한 우리 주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릴 적의 기억 가운데 TV를 보면은요, 가장 무서워하던 그런 TV 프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저 어릴 적 기억 가운데 생각나는 게 바로 이제 전설의 고향이라는 프로였는데, 전설의 고향 보면 꼭 나오는 게 하나 있죠. 네, 처녀 귀신이든지 아니면 아무튼 귀신이 꼭 나오는 그런 거의 뭐 프로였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를 볼 때마다 아무튼 뭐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한참 무서워하면서 봤던 그러한 기억들이 납니다. 그런데 다 크고 난 다음에 얼마 전인가 어떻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옛날에 하는 프로를 봤는데 전설의 고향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연히 봤는데, 아니 커서 보니까 그 전설의 고향이 어릴 때 그렇게 무서웠던 게 지금은 하나도 무섭지 않고 오히려 시시하더라고요. 좀 유치하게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물론 내가 어렸을 때에 느끼던 것과 왜 우리 어렸을 때 그 초등학교에 다녔던 아니면 국민학교 다녔던 그 운동장이 옛날에는 컸었는데 나중에 이제 커서 가고 나면 운동장이 그렇게 작아 보일 수가 없거든요. 참 우리의 신앙과 믿음도 내가 믿음이 약하거나 아니면 적을 때에는 그런 작은 고난과 환난에도 우리 정말 무섭고 두렵고 힘들어 하다가 신앙도 역시 조금 성장하며 혹은 또 믿음이 커지고 난 다음에는 그 여러 가지 많은 당하는 환난과 고난도 마치 이렇게 대수롭지 않은 듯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또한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는 내가 지금 경험하거나 혹은 또 내가 힘들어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신앙적인 위기나 혹은 어려움 가운데 과연 나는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는지, 혹시라도 우리가 당하는 모든 두려움 속에서 우리의 믿음과 또한 나의 신앙이 정말 건강하며 성숙해서 또한 그 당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나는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를 오늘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고 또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헤어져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런데 때마침 그 시간이 어두웠고 또 그 바닷가에는 갈릴리 호수긴 하지만 호수는 갑자기 풍랑이 일어서 바로 그들이 가고 있는 모든 과정 가운데 큰 어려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한밤중에 바로 이렇게 길을 건너가던, 바다를 건너가던 그 제자들 가운데 풍랑이 생기고 큰 어려움이 생기자 제자들은 사실 두려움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그런데 이 과정 가운데 놀랍게도 그들을 향해 걸어오는 한 유령 같은 존재가 있었습니다. 아마 어릴 적 제가 느꼈던 그 공포와 두려움을 아마 제자들도 이 바닷가 안에서 그리고 배 위에서 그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큰 파도가 일어나 그들 가운데 큰 위협이 되는 그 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걸어오시는 것을 보자 그들은 유령이라고 소리치게 됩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감히 바다 위를 걸어오는 사람을 상상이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반응이죠. 그런데 이러한 모습에 제자들이 다 두려움을 떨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에 제자들은 기뻐서 배로 영접하고, 그리고 그 영접하고 난 다음에 파도는 다 사라지고 그리고 배는 그들이 가려는 땅에 이르게 되었다고 매우 짤막하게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마태복음에도 그리고 마가복음에도 똑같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마태와 마가도 역시 주님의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6장에 이 마가가 이 사건을 기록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놀라고 혹은 또 배에 탔던 다른 사람들이 놀랐던 몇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 바닷가에서 떨어진 멀리 있는 거리를요 매우 빠르게, 그리고 또한 두 번째는 또 마침 그들이 위험할 때, 그리고 세 번째는 물 위를 걸어서, 그리고 네 번째는 베드로도 걷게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풍랑까지 멈추게 하셨다라는 사건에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어져 있고 또한 놀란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가복음에 있는 기록과 요한복음에 있는 기록이 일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이 사건을 기록해 놓고 있는데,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놀랍고 두려움을 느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들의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둔해졌다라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올바르게 깨어있지 않는다면, 즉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믿음이 올바르게 굳게 세워져 있지 않는다면 큰 이런 위기와 고난을 당하면 당연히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고 또한 공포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물론 세상에서 여러 가지 많은 당하는 그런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즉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세상 가운데 빼앗겨 버리고 나면 아무리 좋았던 믿음이라 할지라도 두려움과 그리고 이 공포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4장에도 역시 똑같이 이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사건에 바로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모든 풍랑이 다 잔잔한 걸 보고 두려움을 느끼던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이렇게 고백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하게 나타내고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마태복음 16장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었더니 더러는 엘리야와 혹은 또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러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에 이 풍랑 사건 가운데 유일하게 예수님에게 걷기를 원했던 베드로가 바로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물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그를 깨닫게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바다 위를 걸었던 영적인 체험이 바로 그를 예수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아마 중요한 혹은 또 많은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사실 믿음이 좋다, 혹은 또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 가운데도 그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혹은 또 이겨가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무엇보다 이 영적인 체험이 있는 사람들이 해도 믿음의 확신과 증거를 가지고 또한 어떤 어려움에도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증거자들로 살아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무엇보다 우리가 이 주님을 만나는 체험과 또한 주님의 영적인 은혜를 늘 기억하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담대히 하여 어떠한 어려움과 두려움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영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영성은 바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이 풍랑 속에서 제자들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존재, 마치 귀신과 유령 같은 존재를 보고 묻습니다. 누구십니까? 라고 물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어쩌면은 두려움과 혹은 또 어떤 공포심을 갖고 있을 때 누군가의 이 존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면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또한 마음이 안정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자녀들에게 부모님이 나야 라고 이렇게 주시는 그 음성과 말씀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힘과 또한 능력이 되는지 알 수 없거든요. 결국 신자들이란, 믿는 사람들이란 내가 주님을 어떻게 의지하며 찾고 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내가 언제 어떻게 듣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모습이 달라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서 늘 우리 가운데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또한 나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니 힘을 내라고, 다시 일어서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과 또한 듣지 못하는 사람은요, 큰 믿음의 차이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나는 이런 존재다라는 사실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신학적인 용어가 등장하긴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소개할 때마다 나는 어떤 존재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 말씀의 근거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나는 누구누구이다 라는 이러한 관용적인 그런 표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바로 예수님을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총 7번이나 이런 비슷한 관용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기의 존재에 대하여 이렇게 밝혀 보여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늘 가까이 다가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며 또한 내가 너를 돕고 있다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지만, 이 말씀이 믿어지는 사람과 또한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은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거나 아니면 고난과 환난에서 큰 차이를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본문의 사건을 통하여 큰 풍랑 때문에 두려움과 그리고 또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다가오신 예수님, 그들 가운데 가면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들은, 또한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배에 있던 사람들이 바로 구원함을 얻고 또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또한 함께 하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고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영성은 바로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한 세상 가운데 나갈 때 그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살아갈 때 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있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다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에 비하여 매우 짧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짧게 기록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그런 기적적인 이 사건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하여 성경에서는 증거하고 또한 말하고자 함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자연적인 법칙과 그리고 또한 어떤 자연적인 어떤 재앙과 능력을 사람의 능력으로 그것을 제어하거나 또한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떠한 자연적인 현상과 혹은 또 재앙에도 예수님이 그것을 통제하며 다스릴 수 있다는 이 증거를 혹은 또 이런 기록을 남겨놓은 이유는 바로 주님이 나의 고난 가운데 또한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이 고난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부르고 찾으면 반드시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며 또한 주님 앞에 포커스를 맞추어 우리가 주님을 선포하며 또한 주님을 고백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찾을 때마다 혹은 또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늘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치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혹은 어떻게 부르고 있느냐, 마치 예수님을 부르는 것을 이런 뭐 유령이나 혹은 도깨비처럼 여기고 어쩌면은 예수님의 어떤 존재 자체에 대해서 의구심과 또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찾기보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주님을 부르는 경우가 흔치 않다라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바로 육신의 몸을 입고 그리고 또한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또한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에게 온전히 믿어지게 될 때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리고 역시 우리가 구원받은 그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나타내심과 구원하심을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 지나치게 내 삶의 세상에서의 익숙함으로 살아가며 또한 주님의 은혜에 대하여 우리가 온전히 감사함으로 또한 영적인 새로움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에 익숙한 것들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 주님께서 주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은혜와 또한 그 사랑에 대해 우리가 깨닫지 못하며 감사하지 못하고 확신을 가지 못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때로는 좀 지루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무감각하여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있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또한 나에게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우리는 그것을 입으로 선포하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을 때, 그 믿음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하나님의 은혜에 더 가까이 또한 주님의 은혜에 늘 새로움을 느끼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존재로 회복되고 또한 다시 일어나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말씀을 따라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당했던 혹은 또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두려운 일과 또한 여러 가지 많은 영적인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를 통하여 일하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과 그리고 온갖 어려움 가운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던 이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그 은혜들을 체험하게 된 그 믿음을 가지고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의지함으로 그들이 선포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 이 모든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이겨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갔던 그런 제자들의 변화된 모습처럼 우리도 주님의 이름을 찾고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고 또한 그 사랑을 증거하며 선포함으로 오늘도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믿음의 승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